와, 봤냐?
맞았어.
봤냐?
그 와중에 맞았어.
와, 예측샷. 진짜 예측했어. 믿어줘.
뻥치지 마.
상대는 딩거 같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딩거.
뭐라고?
상대 서포터 뭐냐 이거 진짜 모르겠다. 딩거겠지? 원딜?
원딜 딩거라고?
어.
그냥 럭스 럭스 렌가 같은데? 렌가 같은데 내가 볼 때.
딩거가 top이고.
그냥 렌가 아니면 제드 같아.
야, 네가 앞장서라. 딱 봐도 있을 것 같다.
없어.
오케이. 아, 딩거였어 역시. 이걸 어쩐다. 일방적으로 쳐.
큐 겁나 날려.
응?
큐 날라 겁나.
이레벨? 어, 음.
형 큐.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씨구? 와, 봤냐?
맞았어.
봤냐?
그 와중에 맞았어.
와, 예측샷. 진짜 예측했어. 믿어줘.
뻥치지 마.
진짜야, 진짜. 그니까 물론 그거를 전멸로 글로 피할 거라고는 생각은 못했지만 진짜 예측하고 쏜 거야.
차라리 입으로 똥을 싸. 차라리 입으로 똥을 싸라고 이 아저씨. 그만.
아, 왜 이렇게 못 먹겠냐?
온다면서 왜 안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내 거 큰 거.
오케이 오케이. 빨리 밀고 가게 좀 도와주지 정글.
놈들은 내 차지야.
센스가 없네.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아, 씨에스 좀.
아, 씨, 겁나 못 챙겨. 너 못 간다. 백 퍼센트잉. 자, 여기서 어, 사라진 양피지가 좋다고 하니까 양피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있어. 그때부터 마나가 필요 없지. 거의 옛날 모래 효과.
아, 나 마우스 고장났나봐. 클릭이 안 돼.
다들 그렇게 얘기하곤 하지.
아, 진짜 클릭이 안 된다고요.
다들 그렇게 얘기해나, 얘기하긴 하지.
<laughs> 클릭이 안 된다고 진짜야.
그렇게 얘기하곤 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 아,
이게 킬 능력은 주는 대신 씨에스 먹는 능력을 안 줬어.
아,
그래, 그거 그거 그거야.
적당했다. 개 아프네. 날, 날씬해 잡고 저만큼
근데 그분을 하면, 그 불치를 하면은 사람이 다 똑같아지는 것 같아. <laughs> 변명이 변명이 어떻게 다 똑같지? 일관적이야.
응.
마나는 그렇게 부족하지가 않네.
Oh, shit. Shit.
미쳐가지고 만화도 없는 줄.
장난.
와, 극혐. 와, 극혐 인정?
우후! 평타를 치면 되지로! <laughs> 아, 아주 좋아.
놈들은 이제 쓸모가 없.
아, 씨에스 먹고 싶다. 아, 좋았어. 대포만 안 먹으면, 대포만 잘 먹으면 되지. 씨에스 먹고 싶다, 진짜. 와, 루덴의 메아리가 코어야? 졸라 신기하네.
응?
나는 개쩌게 와드를 사주겠습니다. 불쌍한 정글 서포터.
난 유물 나왔는데?
마음대로 하세요.
아, 예, 그러세요?
신발을 못 사요.
내 핑크 와드는 졸라 그 센치하게 여기다 박아야겠어.
눈을 잘못 들어서.
어때요?
아, 그냥 사, 사거리에 박아. 나 위쪽에 바꿔오게.
아, 그러세요, 그거. 박아라고 하는데 박아야죠.
그래, 박어.
오, shit.
시간 다 되면 자동 종료된대 이제.
아, 자동 종료, 자동 종료된다고요, 형님? 저 말 안 맞나요, 형님? 와, 여기 완전 세련돼졌네요, 형님.
이게.
<laughs> 감사합니다. 너랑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들어가?
이게 불 좋아하는 내가 하는 거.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땡긴다, 쟤도.
아, 근데 뭔가 있는 것 같아, 뒤에. 와, 왜 이렇게 세냐, 아리, 근데? 궁으로 씨에스 먹기. 개이득?
먹어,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탑에 다 있어, 탑에 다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텔 빼게.
빠르게 집 갔다 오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어?
우와!
아, 형님 걸 맞추면 어떡해.
아니, 나는 지금 너랑 같이 맞길래, 와, 조졌다 이랬는데.
내가 선이지.
한 라인 더 먹고.
놈들은 이제 쓸모가 없.
야, 지금 나 마나 없다.
루덴의 아리가 왜 근데 일 코어지? 좋아서 그런가?
하여튼
궁으로 복귀해야겠다. 어때? 존나 멋있지?
비밀 얘기 해줄래요?
존나 멋있다.
야, 아리 좋네. 오피인 이유가 있네.
그리고 밀고 있지.
응, 이거 올려야겠다. 어때? 괜찮지?
이전멸 되는 거 알아?
마음대로 하세요.
다 돼. 그건 이즈리어도 되고 쉬바나도 돼 심지어.
그러니까 그거 해.
구미가 당기네요.
쉬바나라고 생각하고 이전멸을 갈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게 싫다면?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딜. <laughs> 진짜 꿈의 플레이다. 궁딜. 야, 이거 딱 pentakill 각인데? 어떻게 생각해? 나 최근에 pentakill 한 거 알아?
몰라?
쉬바나로.
처치.
하면 요즘 감흥이나 있어?
아, 뭐 너무 당연한 거래 가지고 사실 감흥이 없긴 하지.
펜타킬 된다고 감흥이나 있네. 그런 건 옛날에 시즌 투 때나 이제 감흥이 좀 갑자.
놈들은 내 차지야.
네가 먼저 땡겨. 야, 씨. 뭐하니? 이건 좀 위험한데?
아우 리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쎄하죠,
마음대로.
형이 먼저 때렸어야죠.
느낌?
나 피가 없었는데. 아, 센스 없어 진짜.
그거를 왜 글로 들어가, 그러니까.
응?
<laughs> 왜 글로 들어가? 포탑 어그로 나한테 끌린 거 알아?
응.
어, 근데 왜 글로 들어가? 그럼 내가 먼저 때린 거 아니야.
난 형이 먼저 때릴 줄 알았지.
먼저 때렸어야라고 말이 이상한 거지.
형이 먼저 때렸어야 된다고.
먼저 때렸으니까 포탑 어그로가 나한테 끌렸지.
아, 형은 너무 늦었어. 그래서 내가 이를 써놓고 안 썼어.
음, 잘했어.
이 아저씨야.
아, 아, 이 포탑에도 근데 스킬이 많네?
아까
오 초. 궁온.
자르반 저기 올라오고 저기 왔더라.
마나는 좀 아껴놔야겠다. 저 살릴게요. 나도 올라가야지. 나이스.
적을 처치.
럭스도 올라가려고 하다가 다시 빠졌어. 와, 이거 하나 남았는데 라인 clear. Good.
구미가 당기네요.
좋아, 이젠 좀 밀 수 있겠다. 아씨.
아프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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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큰 거, 큰 거, 큰 거.
밥, 밥.
안 먹어?
밥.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진짜 재미 좀 볼까?
자르반 이 새끼 이거 킬각 잡는 거야 뭐야? 다이브?
응?
전혀 다이브 같지 않은 저 궁딜. 아씨, 궁딜이 안 먹혔어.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나 아리 왜 이렇게 잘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
아리가 잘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에?
그냥 주워먹기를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에? 저기 그게 실력 아닌가요 근데? 주워먹기 잘하는 게?
뭘 원하는지
인생 주워먹기지. 아, 이거 진짜 한 사십 분 갔으면 좋겠다. 좀 던질까?
던져. 나 이제 로밍 댕긴다. 혼자 있어.
나도 로밍 당길 건데.
어,
앞서가지마 이 멍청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난 줄 알았어 부츠.
장난은 끝났어.
자, 여기다 핑크 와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허허.
망설이지.
쉬고 딩거가 지금 계속 bottom을 밀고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개꿀.
비밀
미니언 개꿀! 와, 근데 씨.
잡자, 잡자, 쟤.
오케이.
하이, 보이루.
보이루? 하비제이 언급 자제하시죠.
아, 진짜. 방송이세요?
네, 방송인인데.
아, 방송하세요?
네.
몰랐네요. 아유. 하도 무명이길래.
야, 무려 영 명이나 들어왔다고?
하도 무, 하도 무명이길래.
이, 이색, 팩트, 명치, 명존스.
얼마나 하셨어요?
사실 안 켰어요.
방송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사실 안 켰어요!
아니, 방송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안 켰다고요.
한 일 개월 되셨어요?
네. 어떻게 알았어?
음,
망설이지 말아요.
그건 모른 말도 하네요.
어.
설마 난 오, 육 년 된 줄 알았죠.
아, 오, 육 년.
이 새끼. 아픈 부분을 찌르는구먼. 야, 그래도 한때 잘 됐을 때도 있어.
한때잖아.
그렇지.
안
저기 저기 죄송한데 조폭이세요? 왜 이렇게 명치를 때려요?
왜 여기 아무도 안 오냐?
네가 먹으라고 안 가는 거 아니야.
학살 중입니다.
야, 근데 이 코어가 이게 맞아 근데? 공허의 지팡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음대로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허의 지팡이가 이 코어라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이걸 피한다.
자, 오케이.
가실까요?
이거 쎄해. 근데 이제 게임이 살짝 인정?
<laughs> 절대 노인정.
질 것 같아.
자르반 칠 킬 삼 일 칠.
아리 팔 킬 인정? 이 쫄보 마인드.
자르반이 제드
Yes.
<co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어떻게 베인이 <laughs> 제드를 잡지?
너무 못해. 지금 더럽게 못해.
가실까요?
너만큼? 오, 오, 개꿀! 야, 그걸 끌릴 줄이야.
비밀리 계시.
좀 심각하다잉.
한걸 잡지라도 하지. 저도 깔아줄까? 아하!
아예 거절할게 내가. 궁디로 오졌죠? 너도 죽어라! 어?
버리지.
그냥 죽어라! 데미지 졸라 세다잉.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불러붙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오네. 궁 안 쓰네. 되게 뻘쭘했어 지금.
놈들은 내
와, 살려주세요! <laughs> 킬초기야. Good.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웠지 지금.
포탑을
천 원 준대.
천 원이야?
어, 그러네. 천 원까지 올라가네, 이제.
오. 어.
미쳤네.
할 때마다 오십 원씩 추가.
와우, 살았다.
오, 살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게이드.
아군이
얘는 얼마냐?
나는 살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얘도 제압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르반 칠백오십이네. 급이 틀리네 역시. 역시 급이 틀려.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천 원 정도는 줘야죠.
아, 스킬 막 쓰다가 이씨.
다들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곤 하지.
마음대로 하세요.
못하는 걸 꼭 돌려서.
못했다는 소리 아니야 근데? 스킬을 막 쓰다가 이게?
그렇게. 너무 긍정적으로 얘기하잖아. 그냥 내 손이 쓰레기였다라고 얘기해도 될걸.
음, no no no. 세상을 다 너처럼 생각하면 안 돼.
내 뇌가 쓰레기였다는 걸 왜 부정하는 것이지?
자, 와라. 안 오네.
가자.
잠깐만, 여기 다, 다 걸렸어.
아,
아, 라인 클리어 좋다.
이거 빌어도 소용없거든.
딱 불치 옆에만 딱 있어가지고 이제 얻어먹기.
너무 먹고 싶어?
응.
마음대로 하세요.
나는 원래 이렇게 받, 주는 거 받아먹는 거 엄청 좋아해.
미친, 미친. 일로와, 일로와요.
오우씨. 야야야, 이거, 이건 밀어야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아, W로 잡아먹는 게 진짜 짱인데. 야, 근데 애들 위에서 다 내려올 것 같아. 조심해.
그래, 있어봤자 딘 것뿐이 없어.
망설이지 마.
어어.
아, 이거
아,
거의 메라급이었는데. 그 시절 그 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못 믿는 거야.
잠깐 그래 보이긴 했어. 잠깐.
어? 렌가,
오호.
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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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빠이영? 빠이영? 아씨, 조냐 가야겠다. 아, 애들이 너무 빨리 없어져가지고. 와, 자르반 졸라 세네.
미니언을 먹어,
나이스.
미니언을 먹어서 도움 주기.
조냐? 조냐 센. 어더킹.
어, 봐봐.
오, 나이스 샷.
야호.
오, 뭐야? 뒤졌다. 잘 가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젠장.
제압되었습니다.
사백오십, 육십, 칠백오십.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벼지는 소리 들리죠?
전혀요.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뭘 가야 돼? 밴시?
지금?
망설이지 말아요.
아니?
일단 조냐는 갔잖아. <clears throat>
라보드. 무조건 라보드지. 뭐야, 그 피지 나갔다가 들어왔어? 야, 한동안 안 보이다가 그 씨에스 정화가
그렇다고 하기에는 레벨이 너무 높은데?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하기에는 씨에스가 너무 낮은데?
그냥 못하는 거지.
장난 끝났어.
베인 또 뒤질까?
어, 저 됐을
오, 오,
기아
마음대로 하세요.
이거 천리안 별론 것 같아.
천리안이 여기 있어. 아, 망원형? 당연히 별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안돼, 조냐!
그는 불의 아, 나이스.
아! 와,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완전 그림이었는데. 우리는 다 개별적으로 움직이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바론 가겠습니다. 라바론. 와, 네가 땡기고 내가 살아나자마자 이마 치고 막
<laughs>
이랬으면 딱 멋있는 각이었는데 아쉽다.
전멸까지 썼는데. 괜히 썼어.
난 저 럭스가 너무 고마워. 이를 쓸 때마다 맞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게임 지는 건 쉽지 않겠지만 되게 즐기네 애들이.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그 와중에 피즈는 좀 독보적으로 좀 못해주고 있어.
그러니까.
응.
나랑 동레벨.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
가실까요?
아이스 초코. 응? 내거, 아, 아, 개빡치네.
마음대로 하세요.
야, 근데 바론, 바론각 안 잡냐 우리?
개빡치니까 킬 먹으러 가자. 킬 먹이지, 심심한.
일단 라인 밀고 하면 안 될까?
일로와. 킬먹 각이야.
키먹이야?
저 못 믿는 거예요?
킬먹이지.
어, 야. 야야, 이거, 이거 뒤에, 뒤에.
아씨, 랭가이스 바로 옆에.
날뛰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줘야 돼. 등신. 빨리.
근처다. 아, 칠 초.
아, 이거 너무 가혹한 환경 아니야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야, 여태 버텼어?
조금 더 살아보려 했지만.
제압되었습니다.
개쩔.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금 더 살아보려 했지만.
야, 게임을 진짜 극단적으로 한다. 저긴 잘라먹고. 그 와중에 렌가 삼 킬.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누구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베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요거는 가기 좀 그렇다.
그 와중에 자르반 꿀잼, 꿀잼짓 하고 있네.
응?
그 와중에 자르반 개재밌게
안 들려.
그 와중에 자르반 개재밌게 놀고 있는다고.
나도 개재밌어 지금.
처음이네요.
바론각이나 잡자.
이게 일을 먼저 맞춰야 한다 그랬나?
음, 이를 먼저 마셔야 돼.
좋았어. 뭔가 짜릿한 한타를 경험하고 싶은데.
가실까요?
짜릿한 다른데?
아, 자르반 왜 바론각 안 잡아, 이씨.
아씨. 위에 럭스.
쟤 잡으러 가자.
어,
우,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꿀잼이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럭스는 너무 먹어봤자 돈도 안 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쪽이다.
둘이서 바론 잡을 수 있으면 딱인데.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그건 불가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복수했어, 이거.
오는 걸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어디로 도망치지?
아, 띵띵띵 띵.
망설이지
아이고, 더 좋은 게 잡혔어. 어떻게 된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아, 예측샷 좋았는데. 하나 가뿐하게 끌어주이소. 에,
진짜 재미 좀 볼까요?
빠지자, 빠지자. 살짝 빠지면서, 빠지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이소. 하, 우리 팀은
가실까요?
한타 그딴 게 없죠?
어, 제발. 아, 못 먹었어.
비밀 얘기해 줄래요?
지켜줘, 지켜줘.
내 쪽이야, 내 쪽.
나이스. 안녕. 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come on baby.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띠용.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더블유디.
더블 킬.
오진다. 게임 끝났다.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띵띵띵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아리 재밌다, 역시. 꿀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가 하는 게 되게 쉬워졌어. 잘 맞아, 옛날에 비해. 자, 이상 쉬바나장인 진그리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 자기가 원래
감사합니다.
원래 자기가 잘 크면 스킬이 잘 맞는 법이야.